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해커스 토익 LC 재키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파트 일의 사람 중심 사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파트 일에는 여러 사진이 나오는데 사람이 등장하는 사진은 두 가지로 나뉘게 돼요. 첫 번째는 한 사람만 등장하는 사진, 일 인 사진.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명 이상이 등장하는 거예요. 여러 명, 많게는 뭐 열 명까지도 등장, 등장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포인트인 일 인 사진부터 저랑 체크 포인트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사람이 한 명만 등장하면 우리는 어디 자리를 잘 봐줘야 되냐면 문장 구조에서 주어와 동사 이렇게 나오게 되죠. 첫 번째 자리는 주어가 될 거고 그리고 동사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어디에 집중해준다? 동사 자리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파트 일에서 정답과 연결되는 애들은 손동작, 시선 처리, 시선 어디를 보고 있냐, 자세는 앉아있냐, 서있냐, 누워있냐 이런 것들. 마지막으로 착용 상태. 이거 되게 중요한데 어떤 것을 뭐 안경이 될 수도 있고 코트가 될 수도 있고 귀걸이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것을 착용하고 있는 중인지 아니면 착용하고 있는 상태인지를 구분하셔야만 됩니다. 혹은 벗으려고 하는 중인지 이런 것도 구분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얘네들 이 카테고리의 동사들이 다 어디에 동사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동사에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사실적인 묘사를 고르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상해버리면 안 되는 파트가 파트 일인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람이 길거리를 걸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걷는다 하나만 골라줘야 돼요. 근데 보기 어디 한 D쯤에서 여자가 뭐 사람이 지금 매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걷는다를 골라야지 어딘가로 들어가고 있는 게 사진에 나와 있지 않으면 바로 그 보기를 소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적인 묘사 위주로 골라주시는 거. 마지막으로 시제. 파트 일은 사람이 등장하는 사진에서 두 가지 시제가 쓰이게 돼요. 대표적으로 현재 진행형 be 플러스 ing. 그죠? 우리는 지금 진행 중인 동작이 있으면 동사 자리에 ing가 붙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주어가 뭐가 돼요? 여러분, 주어가 당연히 사람이 됩니다. 그렇죠? 주어가 사람일 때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럼 두 번째로 현재 진행 수동태라는 시제가 있는데 얘는 예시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trees are being cut. 나무가 뭐뭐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잘려지고 있는 중이다. 두 번째, a computer is being fixed. 컴퓨터가 고쳐지고 있는 중이다. 주어 자리가 뭐라고 되어 있죠? trees랑 컴퓨터. 우리 사물 주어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등장하는 사진에서 사람 주어가 나올 수도 있고 사물 주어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걸 항상 염두를 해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포인트를 다 적용해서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 사진을 가장 잘 묘사한 보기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일단 먼저 보기를 네 개를 다 들어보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를 고르고 저랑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Ready and go.
Number one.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one in your textbook. A.
He is taking off a helmet.
B.
He is carrying a ladder.
C.
He is opening a door.
D.
He is fastening a tool belt.
자, 여러분 뭘로 고르셨어요? 저랑 하나씩 들어보면서 어디 자리에 집중해본다? 동사 자리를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자, A부터 들어보세요.
Number one. A.
He is taking off a helmet.
He is 주어 자리는 바뀌지 않아요. 동사 자리.
He is taking off a helmet.
He is taking off a helmet. 그렇죠? 그는 헬멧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벗고 있는 중이다. 헬멧을 벗고 있나요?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 taking off가 아니라 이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wearing, 착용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우리는 wearing을 써줘야 되지 taking off를 여기선 써줄 수가 없습니다. 소거해 주시고 B도 한번 들어볼게요.
B.
He is carrying a ladder.
He is carrying a ladder. 자, 주어 he 똑같죠. 어디 자리를 봐줘야 된다? Carrying. 그는 지금 나르고 있어요. 무엇을 나르고 있다? Ladder. 모르시면 이건 외워야 됩니다. Ladder. 사다리를 나르고 있다. 가장 사실적인 묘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손동작을 보면 무언가를 나르고 있는 게 제대로 보이죠. 사진에서 사실적 묘사 B가 정답이었고요. 그럼 C와 D도 한번 들으면서 소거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볼게요. 동사 자리.
C.
He is opening a door.
일단 He's opening a door.
He is opening a door.
Open이라는 건 손동작, 무언가를 열고 있어야 돼요. 전혀 아니죠. 바로 소거해주고. 자, D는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D.
He is fastening a tool belt.
He is 뭐 하고 있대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He is fastening a tool belt.
He is fastening a tool belt라고 해요. 자, 지금 이 남자가 착용하고 있는 게 공구가 들어가 있는 벨트를 착용하고 있죠. 그래서 어? 벨트가 맞네? 하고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결정적으로 우리가 봐줘야 되는 자리가 어디다? 동사 자리예요. He is fastening a tool belt. 자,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fasten seat belt라고 하죠. 그래서 어, seat belt를 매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남자가 fastening a tool belt는 얘를 세게 이렇게 조이고 있다. 이건데 전혀 그런 동작이 나타나 있지 않죠. 그래서 얘도 tool belt는 나와 있지만 fasten이라는 손동작이 없기 때문에 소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제 풀어봤고요. 두 번째 문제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번 이 사진이죠. 들어볼게요.
Number two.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two in your textbook. A,
He is using a power tool.
B,
He is holding a tire.
C,
He is looking at the scenery.
D,
He is driving a car.
자, 요거는 발음이 영국 발음이었네요. 그렇죠? 우리 정답 체크 한번 해볼게요. A부터 천천히 들어볼게요.
A,
He is using a power tool.
He is 뭐라고 했다?
B,
Using a power tool. 자, A부터 동작을 볼게요. Using, 사용한다. 무엇을 사용해요? Power tool은 요 전동 공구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가장 사실적인 묘사죠. 그렇죠? 이, 이걸 tool이라고 하기도 하고 power tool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A가 가장 사실적인 묘사인데 동그라미를 내가 못 쳤어요. 그러면 어떤 표시를 해야 될까요? 애매했다 그러면 A부터 내가 잘 못 들었다. 그럼 혹시 B와 C와 D를 다 소거할 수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어, 못 들었으면 끝 이게 아니라 여러분 세모 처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B도 한번 들어볼게요.
B,
He is holding a tire.
He is
He is holding a tire.
되게 그럴싸하게 느껴지죠. 왜냐하면 마지막에 들리는 게 타이어 뭐 이렇게 들리죠. 근데 타이어가 내 눈에 보이고 마지막에 들린 게 타이어니까 B 뭔가 괜찮네 싶은 생각이 들 수 있는데 he is holding a tire. Holding은 뭐예요? 가볍게 들고 있거나 쥐고 있을 때 우리가 hold라는 동사를 써주거든요. 근데 지금 손으로 holding하고 있는 건 power tool을 holding하고 있지 타이어를 holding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적인 묘사라고 볼 수 없겠죠. 소거해 주시고 C도 들어볼게요.
C,
He is looking at the scenery.
자, 이거는 완벽하게 He is looking at the scenery.
Is looking at the scenery.
그는 무엇을 보고 있어요? 시선 처리가 어디로 향해 있어야 돼요? 풍경을 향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전혀 눈앞에 풍경이라고 할 만한 게 나오지 않았으니까 소거해 주시고. 자, D도 한번 들어볼게요.
D.
He is driving a car.
음, 우리가 이거 다 알고 있죠.
He is driving a car.
He is driving a car. 그는 차를 운전하고 있대요. 물론 타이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상상하면 안 된다니까요. 타이어가 있으니까 차가 있잖아. 이렇게 상상하면 안 되고 그가 동작, driving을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더 봐주셔야 돼요.